소중한 주말, 한시가 아까운 오늘을 더욱 알뜰하게, 더욱 소중하게 200% 누리세요. 엡손 스마트 글라스와 함께 영상을 보면서 마음껏 몸을 움직이고 공부를 할 때도 취미를 즐길 때도 영상을 오래 볼 때도 편안하게 스마트하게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보고 즐기세요. 엡손 모베리오 BT-30C. 두 손을 자유롭게, 시선을 자유롭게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스마트 글라스 엡손 모베리오. 엡손. 밖에서도 역시 엡손.